아프리카돼지열병 ASF가 확산되자 정치권도 정부의 총력 대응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국회 농해수위는 농식품부로부터 ASF 관련 현안 보고를 받은 뒤 확산 방지에 만전을 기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여야는 현장 점검이나 대책반 구성 등을 통해 정부 방역 대책의 실효성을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프리카돼지열병 ASF가 경기 파주와 연천을 넘어 김포 등지로까지 번지면서 정치권도 여야 할 것 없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는 24일 전체 회의를 열고 농식품부의 현안 보고를 받았습니다. ASF 발생 현황과 조치 사항, 방역대책 추진 상황 등이 주를 이뤘는데 현안 보고 뒤에는 농식품부 관계자에 대한 질의응답 없이 회의를 끝냈습니다. 방역 현장에 나가서 차단 방역 작업에 만전을 기해달라는 겁니다. 당초에는 농해수위 소속 의원들이 ASF 방역 대책에 대해 묻고 농식품부 관계자가 답변하는 식으로 질의응답이 이어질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ASF 발생 상황이 심각한 만큼 농식품부 직원들을 한시라도 빨리 방역 현장으로 보내야 한다는 데 의원들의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대신 의원들은 방역 태세를 소홀히 해선 안 된다며 정부의 강력한 대처를 주문했습니다.
특히 발생 원인이 확인되지 않고 있는 데다가 발생 지역을 통행하는 차량에 대한 출입관리도 철저하지 못하다는 허점 등이 노출되면서 이번 사태가 크게 번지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아프리카돼지열병 방역 대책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앞서 여야 의원들도 ASF 방역 태세를 점검하며 정부의 확산 방지와 총력 대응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이해찬 대표를 비롯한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는 23일 경기 양평군청에 설치된 ASF 상황실을 찾아 방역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해찬 대표는 불편함과 불안함을 감수해가며 방역에 적극 협조하고 있는 양돈농가 여러분의 깊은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면서 정부의 철저한 방역을 주문했습니다.
잠복 기간을 감안하면 상황 종료까지 조금 더 신장을 늦춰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철저한 방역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아프리카돼지열병 ASF 대책 태스크포스를 꾸리고 23일 국회 본청에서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자유한국당 의원 10명과 학계 농민단체 관계자 5명 등 모두 15명으로 구성된 태스크포스의 위원장은 경대수 의원과 하태식 대한한돈협회장이 공동으로 맡았습니다. 첫 회의에서 나경원 원내대표는 앞서 정부가 바이러스가 북한으로부터 유입된 것은 아니라는 식으로 단정적으로 밝혔는데 이런 언급이 ASF 확산 방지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면서 ASF 발생 원인을 제대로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통일부 장관이 북한으로부터 유입된 것은 아니다라는 식으로 단정적으로 언급하는 것 같은 것이 오히려 농림축산식품부의 어떤 이 확산을 방지하고 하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전염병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차단하고 또 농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더 만전의 노력을 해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정치권이 ASF 확산 방지에 총력 대응을 주문하고 있는 만큼 정부가 더 강력한 대책을 내놓을지 이목이 집중됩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